오랜만에 아, 장 보러 나왔거든요. 어, 이렇게까지. 아, 제가 주차할 때만 해도 저 이렇게 길지가 않았는데 아, 끝에 왔네요. 이렇게 요즘은 그래도 마스크 쓰는 분들이 한두 명 늘었네요. 바닥에 이런 라인이 붙어 있죠. 이렇게 이렇게 이걸 이렇게 하라고요. 이렇게 그래서 음, 사람들이 다 줄을 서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요. 근데 오늘, 오늘은 딱 필요한 게 있어가지고 제가 저도 며칠 만에 나왔거든요. 한번 나오려면 뭐 장갑도 껴야 되고 뭐 준비해야 될 것도 너무 많고 들어가서도 아 그런 것 귀찮아가지고 제가 잘 밖에 안 나오거든요. 근데 마스크를 쓰니까 좋은 점도 있네요. 뭐 바이러스도 막고 화장을 안 해도 눈만 나오니까 <laughs> 좋네요. 아, 저는 이 생강이 없었거든요. 근데 여기 지금 오늘은 생강도 많이 있네요. 아, 아 스파게티 종류는 여전히 좀 없네요, 여기가. 음. 아, 금액은 올라가지 않고 똑같아요. 똑같은 것 같아요. 없네요. 여전히 밀가루 종류는.
화장지도 있어요. 뭐 화장지도 다, 다 채워지고 그래도 화장지 있어요. 화장지. 이렇게, 이렇게 들어오는 거 그 왜 그 난리를 쳤는지. 핸드 wash는 많진 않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거죠 뭐. 계속 저렇게 닦네요, 사람들이. 시리얼도 있고 뭐 파스타도 있고 다 있네요. 여기 화장지 이렇게 다 있어요. 화장지가, 화장지가 이렇게 처음에는 다 동이 나고 난리 했는데 화장지 지금 다 이렇게 있어요. 아, 이렇게 채소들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막을 씌워놨네요, 여기는. 이렇게. 아, 이거 good idea인 것 같아요. 이게 이렇게. 그러면 침 튀기는 것도 괜찮으니까 이런 아이디어를 내놨네요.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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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